야, 씨. 야, 뭐하냐?
뭐야?
야, 아씨, 이거 하지마, 스쿼트.
<laughs>
야, 씨.
이거 아니야?
아니야. 자, 바벨 내려놔 볼래? 잠깐만. 어, 씨.
어우, 씨, 바벨 이렇게 들어야 되나? 아우.
저, 야, 스쿼트 하지마.
왜?
너 여태까지 이렇게 하고 있었어?
<laughs> 안쪽 근육 잘 보던데?
아, 안쪽 근육이 아픈 느낌, 아픈 자극이 아니었어?
아픈가?
근육이 아픈 게 아니라 뭔가 잘못된 아픔.
아픈가?
자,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유 감독님이 어떻게 했나요? 스쿼트를 할 때 다시 한번 맨몸으로 따라해 볼래? 자, 보세요.
가다가 안쪽 근육까지 같이 이렇게.
그렇지. 자, 되게 예쁘장하게 모였다가 오케이. 자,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다리가 안쪽으로 모이면서 들어갔잖아, 너가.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쪽 한번 돌아볼래요? 자, 이 안쪽에 있는 내전근이라고 해요. 이 내전근에 대한 기능이 이제 상당히 단축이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몰리게 되고, 그리고 약간 옆으로 돌아볼래요? 이 바깥쪽에 있는 대퇴 근막장근 이쪽에 대한 기능이 떨어지고, 또한 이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중둔근, 우리 엉덩이라고 그러죠? 엉덩이 뒤쪽 말고 이 바깥쪽에 붙어 있는 근육이에요. 이 바깥쪽에 있는 기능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종아리 쪽, 이게 이 경비골 쪽에 붙어 있는 근육에 대한 기능 자체가 떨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발목과 이 무릎에 대한 움직임이 상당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스쿼트를 할 때 안쪽으로 모이는 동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스트레칭 좀 해. 스트레칭 안 하지 너. 바로 그냥 아무래도 유 감독님이 평소에 편집을 하다 보니까 평소에 스트레칭 안 하고
오랫동안 앉아 있어가지고 좀 안쪽 근육 단축됐어요.
안쪽 근육도 단순되고 되게 이쁘장하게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방법이 있어요. 반대로 우리 이 안쪽 근육은 스트레칭을 해주고 이 바깥쪽 근육 같은 경우는 강화를 시켜줄 수 있는 중둔근 강화 운동과 그 외에 종아리 근육도 잘 풀어주고 대퇴 근막장근이랑 이 바깥쪽 근육도 많이 풀어주고 운동을 해주신다면 좀 비교적 운동을 할 때 편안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오케이.
너 그렇게 하면 너 평생 휠체어 탄다?
<laughs> 아, 그래? 아, 그 걱정했었는데.
그거 말고도 좀 평소 이상하게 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러 가야겠다. 멀리서 지켜볼게. 안녕.
무게중심 이상한데?
야, 씨, 그냥 앞으로 넘어져라 그냥 씨.
이거 맞아?
<laughs> 야, 스쿼트 뭐 답답하게 이렇게 하냐?
아까 고쳤는데 이렇게 됐어.
잠깐만 내려놔봐. 야, 너 이거 무게 들고 있으면 너가 아니라 바벨이 다칠 것 같아. 자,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너 스쿼트 할 때 어떻게 됐어?
이렇게 앞으로 좀 나오던데?
자, 여기서는 또 원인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아까 스트레칭 하라 그랬지.
종아리 쪽, 이제 말 그대로 이 종아리 쪽 스트레칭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이 발 뒤꿈치 지면 반력을 제대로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발 뒤꿈치가 뜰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이 뒤쪽에 있는 근육들, 자, 한번 섹시한 엉덩이를 보여주세요. 둔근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네. <laughs> 자, 이 햄스트링부터 해가지고 종아리 자체가 평소에 많이 단축이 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스쿼트 동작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발목 가동성에서 자체가 잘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뒤쪽 근육 스트레칭 많이 해주고 반대로 앞쪽 모양 보여주세요. 여기 앞에 있는 전경골근이라 그러죠. 이 정강이뼈 쪽에 붙어있는 근육근을 많이 강화시켜줄 수 있게끔 한번 이렇게 까딱까딱 해볼래? 까딱까딱. 스트레칭도 하고 이쪽은 단축을 시켜주고 하는 동작들을 많이 해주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 동작 하나 자체에서 또 하나 문제점이 있어. 너 할 때 앞으로 쏠린다 그랬잖아. 까치발을 들어서 쏠리는 것도 있는데 우리 스쿼트의 무게중심은 어디야?
중앙이지.
그렇지, 중앙이지. 여러분들 바벨과 발바닥 중앙이 수직선상이 되게끔 midfoot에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해됐지? 바벨 한번 잡아봐. 역시 맨몸으로 하는데 바벨 잡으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이 바벨과 발바닥 중앙이 수직선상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자, 정확히 앉아주시고, 자, 정지.
맞아요?
보이죠? 보여요? 네. 바벨과 이 발바닥이 수직선상에 있어야만 조금 더 안정적이고 무게가 앞쪽으로 쏠리지 않는 스쿼트를 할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바벨 내려놓고 내가 다시 또 하고 있을 테니까 딴짓하지 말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 잘 들었지?
네.
그러니까 너가 엉덩이가 좋긴 한데 하체가 발달 안 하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엉덩이 부럽다? 열심히 하고 있어? 야, 야, 뭐하냐? 다시 한번 해봐. 야, 뭐해?
전면부 타겟.
다시 한번 해봐. 여기서 타겟도 잡으면서 했어? 잠깐 내려놔봐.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왜요?
<laughs>
전면부 발달시키라면서요?
아니. 전면부 발달시켜 언제면서 네 혼자 지금 상상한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어이가 없네.
<laughs>
<laughs> 자, 나 무슨 이거 스쿼트가 아닌 것 같고 이거 깔짝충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요즘 너 깔짝충 알아?
그렇지 알죠.
깔짝충 아는데 왜 그랬어? 나
타겟 훈련 이렇게 하라고 했던데 유튜브에서?
누가?
딴 유튜브에서요.
아, 그래? 아씨, 괜히 막 유튜브에서 뭐 했다고 말하면 저격당할 것 같아서 말은 잘 못하겠지만 나 너 고중량 치는 줄 알았어.
아, 그래요?
고중량 쳐도 이렇게 가동 범위 안 내. 자, 여러분 지금처럼 스쿼트를 하면 물론 운동은 되겠지만 이걸 스쿼트라고 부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상황에 맞게 이런 운동을 할 수 있지만 이걸 보시는 채널의 뭐 대다수 분들은 이제 흔히 말하는 헬서, 약간 좀 나쁜 말로 표현하면 뭐라 그러죠?
헬창.
헬창들이라 그러죠. 예, 헬창들이기 때문에 이 헬창들은 이 가동 범위에 대한 깔짝이들은 용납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스쿼트를 할 때 가동 범위를 확실하게 활용을 해줘야지, 안 그래도 이제 우리는 다관절 운동, 협응력을 많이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군들을 골고루 자극 잘 시켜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가동 범위가 제한된 상태로 운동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 무게는 무게대로 올리고 가동 범위는 가동 범위대로 안 나오고 무리는 무리대로 가고. 그러니까 너는 이 운동을 뭔가 되게 2% 부족하게, 아니 10% 부족하게, 플러스 알파 30%, 40% 부족하게 운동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가동 범위는 내가 가용 가능한 가동 범위 내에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너 가동 범위 막 이렇게 안 좋진 않잖아.
좋지?
좋지?
좋게 한번 해볼까요?
좋게 한번 해볼래? 자, 보세요.
아, 아씨야.
자, 옆모습을 이쪽을 봐줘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자, 보세요.
실제로 해요?
네? <laughs> 잠깐만. 하나? 아, 이거는 여러 유저분들께서 한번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전혀 안 나는데?
다시.
아, 이거 근데 이거 마이크 때문에 안 내려가지는데.
아, 괜찮아. 둘, 그렇지. 셋. 오케이, 그만. 잘 보여줬어. 야, 너 씨, 잘한다. 방송도 할 줄 아네. 이것 때문에 안 됐다고. <laughs> 약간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많이 내려갔거든요. 깊게. 여기서 사실 더 내려간다면 흔히 말하는 ATG 스쿼트라고 해요. 그래서 ATG 스쿼트는 보통 엉덩이와 이 종아리가 붙는 형태의 스쿼트인데, 이런 형태의 스쿼트는 유연성이 아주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굳이 이 동작 자체를 따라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낼 수 있는 가동 범위 한에서 들어가면 되고, 대부분 아까 보여줬던 이 유감독님의 자세 같은 경우는 그냥 대부분 다 그냥 깔짝한다고 하면 보통 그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분명 그 이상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너무 안 내려간다면 충분히 스트레칭을 더 해주시고 기능 강화 운동을 하시면서 이 완벽한 스쿼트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스쿼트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유 감독님의 자세를 봤는데 가장 많이 우리가 실수하는 이 top3잖아요.
그렇죠.
top3잖아. 근데 보통 이런 top3를 어떻게 생각해? 과연 우리 근력 발달에 그리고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될까?
안 되죠.
그치. 사실은 도움은 되겠지만 그거보다 우리가 다른 반작용들이 더 크겠지.
가동범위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반작용으로 인해서 1보 전진하고 10보 후퇴하지 말고 웬만하면 안정적인 가동 범위와 그리고 조금 더 이 안정성을 위해서 이 midfoot을 맞춰주고 무게 중심을 맞춰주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들을 조금 살려줌으로써 완벽한 스쿼트 자세를 만들 수 있게끔 한번 들어가 보세요. 무게는 중요하지만 본인에 맞는 무게가 그렇지.
중요합니다.
열심히 해라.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유감독의 조금 더 이 섹시한 이 엉덩이를 한 2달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상 한조바디 트레이너 한조였고요.
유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alling your phone, why you not hitting me back? Please just pick up, don't wanna go tit for tat. Arguing on versus this, then it's that. Killing my vibe, now I'm writing this.